푸르디 푸른 바다는 늘 어머님의 포근함을 느끼기도 한 곳이며 한 번도 뵌 기억이 없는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며 그려보기도 한 그 푸른 바다. 통통배를 타고 물살이 거세다는 괭이바다를 가로질러 거제도를 오고 가기도 한 괭이바다가 우리들의 꿈을 앗아간 곳이요 가정의 행복을 앗아간 곳이며 귀중한 자식과 사랑했던 남편, 아들의 우리들의 부모들이 비명으로 죽음을 맞이한 곳이 괭이바다라는 것을 어린 시절엔 꿈에도 상상해보지 못하였습니다. 이곳 괭이바다에서 생을 마감한 많은 사람들은 1950년 이승만 정부의 하수인에 의해 마산 형무소에 예비검속된 1682명 중 대부분이 수차례에 걸쳐 야밤을 이용 보랏줄에 묶여 수장당했을 뿐 아니라 인근 함안의 민간인 50여 명을 비롯한 창녕에서 끌려온 50여 명도 이곳 괭이바다에서 군인이나 경찰의 총탄에 의해 죽음을 맞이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보니 이곳 괭이바다는 죽음의 바다이자 바다 무덤 그 자체이기도 한 곳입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거제 칠천도 앞바다에서, 통영 한산도 앞바다에서, 남해 앞바다에서 수상 학살시켰던 죽음들이 이곳을 거쳐 일본 대마도까지 떠내려갔을 것으로 추정하는 분들도 있으니 이곳 괭이바다는 이승만 정부의 하수인들이 총칼로 만든 저승으로 가는 길이 되고만 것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 푸른 바다를 보며 낭만이 넘치는 꿈을 꾸었던 바다가 살인마 하수인들이 광란의 총칼로 팔팔한 생명들을 죽음의 피를 뿌리게 한 죽음의 바다. 밤이면 밤마다 고양이 울음소리가 난다는 바다가 이곳 괭이바다입니다. 부천을 떠돌고 계시는 괭이바다의 원혼들이시여, 오늘 이 자리에 원혼들의 아들, 딸, 형제, 자매가 찾아왔습니다. 부디 평화가 넘치는 좋은 곳으로 승천하시어 편히 영면하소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